미국 내 거주 한인들의 위암 발병률이 다른 인종에 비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캘리포니아 암 환자 등록부의 지난 2011년부터 2015년까지 자료 중 50대 이상 연령층의 위암 발병률을 분석한 결과 Korean American, 즉 한인들의 위암 발병률은 10만 명당 49명꼴로 타인종에 비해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한인 다음으로 베트남계, 동남아계, 일본계, 중국계, 히스패닉, 그리고 흑인과 필리핀계에 이어 백인이 가장 발병률이 낮게 나왔으며 한인은 백인에 비해 무려 13배나 높게 나왔습니다. 또한 위암의 경우 남성이 여성보다 발병률이 2배 높게 나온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연구 보고서에는 한인들의 위암 발병률이 타인종에 비해 가장 높게 나온 요인에 대한 발표는 나오지 않았지만 맵고 짜게 먹는 식습관의 영향일 것이라는 한인 의사들의 소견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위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어 정기검사가 매우 중요하며 특히 40세 이상이 되면 2년에 한 번은 위내시경을 받는 것이 권장되고 있습니다.